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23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4장의 37번째 강해로 셋째 천사의 기별 시리즈 11번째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이라는 주제로 다음 회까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계시록 14장 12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이 말씀이 세 천사가 전한 영원한 복음의 결론입니다. 이미 살펴본 대로 역사의 마지막을 장식할 승리할 남은 자손의 등장은 예언의 성취대로 정확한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성경절은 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며 키포인트입니다. 이 말씀은 영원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온 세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여 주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할 성도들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요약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복음은 언제나 함께 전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둘은 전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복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율법을 올바로 소개할 수 없으며 또한 율법이 없이는 복음을 바르게 소개할 수 없습니다. 이 양대 기둥 안에 다른 모든 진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시편 89편 14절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분의 보좌의 기초이며 영원한 우주의 질서이기 때문에 그 율법의 기준과 요구에 일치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율법을 범한 죄인들의 죄값을 치르셨으며 이 대속을 믿음으로 구세주를 영접한 사람을 성령께서 변화시키시는 것이 곧 복음입니다. 율법은 구체화된 복음이며 복음은 율법을 펼쳐 놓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은 뿌리가 되고 복음은 향기 나는 꽃과 그 꽃이 맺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많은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율법을 제외시킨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치 율법은 복음과 대칭되는 개념으로 오해하여 사람들을 정죄하며 올가매는 것으로 여기고 아예 무시하고 패싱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이야기하며 은혜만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반쪽짜리 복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람들이 경시하거나 무시하는 하나님의 율법은 구원의 계획에서 절대 기준입니다. 그 율법의 1.1획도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 예수께서 오셔서 로마서 8장 4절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율법이 절대 폐하거나 변개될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사탄이 퍼뜨린 죄의 결과만이 아니라 그 뿌리를 완전히 제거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분께서 세우신 우주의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분께 반역하는 것은 곧 그분이 세우신 질서인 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서 말하는 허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페시아, 영어로 transgression인데 그 뜻은 반역입니다. 사람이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짓는 모든 죄는 다 하나님께 대한 반역입니다. 범죄는 그분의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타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과녁을 빗나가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성령의 감화에 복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 보여주신 길에서 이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된 본성이 이끄는 대로 정로에서 빗나가 저지르는 반역의 온갖 양상들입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반역의 역사는 항상 열왕기하 15장 8절 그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는 말로 요약 표현되어 있습니다.
거듭되는 하늘의 징계와 그로 인해 잠깐씩 회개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그들의 역사였고, 이런 타락하는 반복 끝에 끝내 그들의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를 거절함으로 반역의 마침표를 찍고 말았습니다. 요한일서 3장 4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예수께서 오실 때 많은 사람이 그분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아내고 능한 일을 행하였다고 주장하지만 주님은 마태복음 7장 23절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고 선언하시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것, 즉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불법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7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무법자들이 횡행하는 곳이 얼마나 공포스럽고 살벌한지를 세계 여러 곳에서 들려오는 테러와 범죄의 소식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안에 무법자들이 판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성도들을 율법주의자라고 매도하고 비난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들 스스로 우리는 무법자다라고 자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말씀에 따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지만 우리의 타락한 상태로는 그분의 완전한 율법에 절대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언한 그대로입니다. 로마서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용서받은 의인이 되고 성령께서 마음의 주권을 잡으셔야만 이 반역 행위를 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자라남이 시작되어 마침내 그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이 성화입니다. 예수 믿음이 없는 율법 준수는 불가능하며 사망의 길로 가는 바리새인들의 율법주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욥기 22장 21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죄는 화평을 깨뜨립니다. 죄 없는 곳에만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하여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죄를 이기고 죄의 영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하여 모든 신자는 거듭남을 통해 새 마음을 가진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므로 드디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이 복음의 실제이며 복음의 능력입니다.